지금 저희 비행 이제 골든위크 그리고 우리 연휴라서 비행기 티켓이 비즈니스가 한 자리가 있대요. 이코노미 6자리 이렇게 해서. 자, 갑니다. 은광이 형.
빠라바라바빠라바라. 응, 나 아니야, 응. 나 미리 안 봤어. 미리 안 봐야 돼.
빠라바라바 땡.
와, 빠라바라바. 응, 나 아니야. 빠라바라바빠 빠라바라바. 응, 아니야.
응, 아니야.
빠라바라바빠 빠라바라바빠 빠라바라. 응, 아니야.
아니야.
빠라바라바빠 빠라바라바빠 빠라바라바빠.
빠라바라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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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빠라바라. 와우!
이룬이. 와우! 창섭이가 이룬이 4번으로 해줬었는데. 아, 맞다. 우리 카톡으로 하기로 했지.
뭐야? 갑자기야.
사다리 이제 하지 말자. 내가 이룬이 4번 준다 했는데 이룬이가 남는 거 하겠다. 자, 창섭이 비즈니스예요.
은광이 우리 할 얘기 있다고 했지.
어? 비즈니스 바꿀 사람? 그래, 빵! 해라. 진짜 너무한다. 진짜 너무한다. 태민이 비즈니스 태워야 돼.